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은 체육관에 가서 daily 와드를 했습니다. 오늘 daily 와드를 제가 어, 잘 몰랐는데 가서 확인을 하니까 히어로 와드더라고요. 그래서 리키라는 와드였습니다. 제가 사실 이 와드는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고 한 번도 해보지도 못한 그런 와드였는데 어, 이십 분 동안 최대한 많이 하기로 해서 열 개의 풀업, 그리고 다섯 개의 덤벨 데드리프트, 여덟 개의 푸시 프레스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덤벨 같은 경우에는 남자 칠십 파운드, 여자 오십오 파운드, 그리고 바벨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오 파운드, 여자 구십오 파운드 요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사실 데드리프트도 개수가 작은데 덤벨이기 때문에 조금 무겁, 음, 무게고, 그리고 바벨 같은 경우에도 푸시 프레스라서 우리가 주로 하는 push jerk가 아니라 푸시 프레스라서 조금 더 미는 힘을 더 많이 사용해야 해서 조금, 어, 쉽지는 않은 그런 와드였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 동안 길게 하는 와드이기 때문에 초반에 서두르지 않고 조금 차근차근 해가는 그런 와드로 생각을 하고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Oh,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저 같은 경우에는 풀업은 괜찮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는 이제 개수가 작고 제일 신경이 쓰였던 게 푸시 프레스였습니다. 푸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끊고 하면 더 힘들기 때문에 여덟 개를 한 번에 하는데 한 번에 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한 번에 해야 되겠다, 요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힘이 있을 때는 too much하게 밀어붙이지 말고 그래도 밀어붙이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역시 초반에는 빨라요. 초반 첫 라운드는 풀업도 잘 되고 푸시 프레스도 잘 되고 하니까 한 일 분 안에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일 분이 계속 가면 좋겠지만 금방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삼 라운드, 사 라운드까지는 한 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오 라운드, 육 라운드째부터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제가 지금 손이 조금 베었는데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손가락이 진짜 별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살짝 베었어요. 살짝. 살짝 빼었고 이제 거의 다 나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이게 풀업을 할 때마다 계속 걸리적거리기 시작합니다. 오 라운드, 육 라운드부터는 이게 걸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힘이 빠질 때가 됐지만 손가락부터 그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풀업을 다섯 개, 다섯 개, 뭐 여섯 개, 네 개 또는 다섯, 네 개, 세 개, 세 개 뭐 이런 식으로도 하고, 자세는 뭐 이미 다 망가졌고, 그렇게 나중에는 와드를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템포가 육 라운드 때부터 쭉쭉 떨어지면서 육 라운드, 칠 라운드는 거의 한 라운드에 한 삼 분 이상씩 잡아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팔 라운드째도 꽤 많이 걸렸고, 그나마 이제 마지막이 다가오면서 구 라운드째까지는, 구 라운드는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기록은 구 라운드 세 개 풀업 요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사실 어, 초반에 페이스로 봤을 때는 십 라운드까지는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푸시 프레스가 많이 힘들긴 했어요. 그렇지만 풀업에서 제가 속도를 낼 수가 있었으니까 풀업에서 속도를 내고 데드리프트는 그냥 다섯 개 하고 푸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흡을 돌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가면서 이제 풀업까지 딸리면서 시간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이런 히어로 와드, 정말 제가 모르는 와드들이 많은데 한 번씩 이렇게 측정을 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됐을 때 한 번 더 측정을 하고 해서 그때 이제 저의 성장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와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named 와드 중에서도 히어로 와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힘든 와드, 좀 더 어려운 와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와드 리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진행을 함에 있어서. 근데 이게 AMRAP이다 보니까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자신을 푸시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려워지는 게 있긴 하겠죠. 오늘 운동은 상당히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이 손가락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기는 힘에 있어서는 아직 좀 부족함이 있는 것 같아요. 손가락 빨리 나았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리키라는 이 히어로 와드 한번 해봤는데 재미있고 도전적인 그런 와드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원래 스쿼트랑 이런 스트렝스 훈련도 하려고 했는데 히어로 와드가 조금 강도가 높다 보니까 시간상으로도 그렇고 스트렝스는 진행을 못 해가지고, 그래도 요번 주는 크리스마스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음, 크리스마스 때는 운동을 안 하고 다른 날들에 잘 분류를 해가지고 좀 최대한 운동 볼륨은 떨어뜨리지 않게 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이제 연말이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약속도 있고 또 모임도 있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렇고 이제 쉬는 날도 크리스마스 그리고 일월 일일 이런 식 이렇게 또 의미 있는 날들 예, 쉬는 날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모임을 가서 이제 많이 먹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질 텐데, 이제 많이 먹은 만큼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서 건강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 마무리 잘 해봅시다. 저는 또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그리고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가세요. 그러면 저는 내일 뵐게요. 안녕.